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다문화 사회의 인권교육 저희 이제 삼 주차 강의입니다. 일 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분 선생님이 수강 정정 기간에도 이제 바꾸지 않고 확정이 되신 것 같고요. 강수영 선생님, 김경아 선생님, 김성진 선생님, 안혜원 선생님, 이주희 선생님, 와타나베 사쿠라 선생님, 이렇게 여섯 분 선생님들 수강해 주고 계십니다. 어, 강의 시작하기 전에 조금 양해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점이, 어, 원래도 강의 촬영하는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어, 이번 주는 조금 더 열악할 것 같습니다. 그 코로나 오미크론이 저희들 거의 코앞까지 닥쳐왔잖아요. 저희 배우자가 어, 지금 자가 진단 키트에서 양성이 나와가지고 피씨알 검사하고 대기하고 있는 중이라서, 저 같은 경우는 따로 뭐 증상이 있다거나 그렇진 않아서 자가 키트 했을 때는 음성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근무하는 학교에 말씀을 드렸더니 우선은 격리한 상태에서 재택근무하라고 해가지고 근무하는 학교도 오늘 못 나가게 되었고요. 좀 급하게 저희 집 애기는 처갓집이 바로 근처에 있어서 좀 피신을 시켰고, 음, 저희 배우자가 서재방에 지금 격리해 있는 상태이고요. 거기 이제 화이트보드나 이런 게 있어서 저는 드레스룸에 지금 여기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 좀 좋은 환경에서 강의 제작을 못하게 된 점 깊이 사과드립니다. 어, 그래서 판서를 활용하는 그런 강의가 조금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고요. 다행스럽게도 저희가 지난주부터 원고를 하나 가지고 강의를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원고의 내용을 같이 읽어나가면서 좀 필요한 내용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어, 유튜브 방송 같은 그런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 칠판 판서가 되지 않아서 조금 도식화된 이해를 드리는데 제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최대한 그래도 이해가 잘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도 좀 감염 예방을 위해서 마스크를 끼고 있다 보니까 전달하는 음성 같은 게 또렷하지 않을 수 있는 점도 조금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다문화 교육의 배경 이론으로서 윤리학, 지금 다문화 전공 대학원 과정에서 전문적인 공부하고 계신 선생님들에 비해서 제가 이제 다문화에 대한 지식은 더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제 주 전공인 윤리학, 이 내용이 다문화 교육의 배경 이론으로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그래서 처음 시작은 제 논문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이었고요. 지난주에 이제 행위의 문제와 다문화 교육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보았었던 것 같습니다. 뭐 허용 가능한 행위이냐, 허용 불가능한 행위이냐, 여기서는 너무 상식적으로 허용 가능한 행위라는 것을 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 이제 허용 가능한 행위 중에서도 가치 중립적인 성격을 가지는 선택적인 행위와 옳은 행위의 두 가지 구분 중에서는 다문화 시대에 알맞은 올바른 행동이기 때문에 당연히 옳은 행위라는 범위에 넣는 것이 알맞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옳은 행위에서는 의무적인 행위와 초과 의무적인 행위가 있었죠. 어, 사람이라면 누구나 마땅히 해야 하는 당위이기 때문에 실천으로 옮기지 않으면 도덕적 비난이 가해지는 것이 의무적 행위가 되고, 일정 부분 번거로움도 있고 일부 희생까지 감수해야 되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기꺼이 수행으로 옮기는 경우 칭송의 대상이 되는 것이 초과 의무적 행위라고 했었는데요. 다문화에 대한 이해를 기반으로 한 행위는 이 시대적인 상황을 기준으로 평가해 볼 때 초과 의무가 아닌 의무적 행위로 설정하는 것이 타당하다. 이까지 논의를 드렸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삼 교시 동안 윤리학의 분류와 다문화 교육, 그리고 윤리적 상대주의와 다문화 교육, 이런 내용을 다루면서 다문화 교육과 윤리학을 접목시키려고 하는 시도는 이번 주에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십오 페이지부터 시작하는 내용이죠. 삼 장 윤리학의 분류와 다문화 교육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어, 그 강의 들으실 때 그 제가 시스템상에 보면 지각으로 이렇게 뜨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일, 이, 삼 교시 다 지각으로 되어 있는 걸 봤을 때는 아마도 배속을 일 배속으로 하지 않고 조금 빠르게 듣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게 자동으로 출석이 연동이 돼가지고 제가 학점을 부여해 드릴 때 출석 점수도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출석 점수에서 오 점 이상 감점이 되면 A 플러스를 제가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리는 그런 상황이 되어서 일 배속으로 듣는 거 유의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직접 인용되어 있는 부분 중요하기 때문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이파이란 지금까지 인류가 획득한 지식에 대해 가장 강력한 접근법인 철학과 과학을 이용해 세계와 삶을 숙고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지혜의 줄임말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파이라고 하는 개념이 중요한 것인데요. 여기서 문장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처럼 사이는 사이언스, 과학을 의미하는 것이고 파이는 philosophy, 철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인류가 지금까지 위대한 여러 가지 지식들을 축적해 왔었는데 물론 세부적으로 보자면 그런 지식의 원천을 매우 다양하게 나누어 볼 수 있겠으나 단순화해서 생각해 보자면 두 가지 단단한 기둥을 축으로 삼고 있다는 것이죠. 과학과 철학이 그 뿌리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기본 개념은 우리가 인생에서 어떤 문제를 겪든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있다는 것이다. 즉, 문제와 관련된 사실, 이런 사실을 평가할 때 우리를 안내하는 가치관, 문제의 본질, 가능한 해결책, 이런 사실과 가치관이 우리에게 제공하는 의미와 삶의 질에 미치는 영향 같은 것들 말이다. 과학은 무엇보다 사실에 기반을 둔 지식을 다루는 데 적합하며 철학은 가치관을 다루는 만큼 사이파이는 존재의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던지게 되는 질문에 답해줄 전도 유망한 방법이라고 생각한다. 마시모 피글리우치라고 하는 사상가입니다. 번영과 풍요의 윤리학이라고 하는 책에서 주장하고 있는 내용을 직접 인용해 보았는데요. 선생님들, 헬레니즘 시대에 그 당시 인류에게 큰 영향을 미쳤던 두 가지 정도의 철학적인 사조가 있습니다.
보통 쾌락주의라고 하는 철학사조와 금욕주의라고 하는 철학사조로 나누어지는 것인데요. 쾌락주의라고 하면 에피쿠로스 학파가 대표적인 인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욕주의는 스토아 학파가 대표적인 입장이라고 말할 수 있을 텐데요. 이 마시모 피글리우치라고 하는 인물이 고대의 스토아주의를 현대적으로 해석하는 논의를 많이 펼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윤리학 중에서도 고대 헬레니즘 시대의 스토아 학파 사상이 현대적으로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가 관심이 있는 선생님들이시라면 이 사람의 저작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행위의 문제를 다루면서 허용 가능한 행위 중에 선택적인 행위와 옳은 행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서 이제 가치가 개입되느냐 아니면 가치 중립적인 것이냐 두 가지 기준으로 나눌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Sci-fi, science와 philosophy도 가치가 개입되느냐 그렇지 않느냐로 구분할 수 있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사이언스는 대표적인 사실의 영역이죠. 과학이라고 하는 건 가치 중립적으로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는 올바른 이론적 지식들을 실험이라든지 관찰의 과정을 통해서 발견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Philosophy는 대표적인 가치 개입의 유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떠한 삶이 더 바람직한 삶인가? 이러한 질문에 대답을 내리는 우리는 언제나 가치 평가가 개입되어 있는 문장으로 대답을 하게 되겠죠. 자, 그 아랫부분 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소개해드렸던 마시모 피글리우치라고 하는 사람에 따르면 철학과 과학을 결합하여 세계에 대해 그리고 우리가 세계 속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에 대해 가능한 최고의 지식을 얻을 수 있게 된다는 생각은 상당히 오래된 견해로 라틴어 scientia로 요약될 수 있다.
뭐 본인이 이제 겸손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Sci-fi라고 하는 도발적인 표현을 사용하기는 하였지만 이것에 대한 아이디어, 원 저작권은 본인한테 있지 않다고 솔직하게 밝히고 있는 것이죠. 고대의 역사로 거슬러 올라가도 이러한 아이디어의 단초를 이미 찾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스키엔티아는 과학과 철학을 아우르는 넓은 의미의 지식을 의미하는 것으로 서양의 전통 속에서 스키엔티아 내지 피글리우치가 제안하는 sci-fi의 개념은 아리스토텔레스에서부터 그 연원을 찾을 수 있다. 어, 제가 아까 고대 헬레니즘 시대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거보다 더 이전으로 가면 고대 그리스 아테네의 윤리사상, 철학사상이 있다고 말할 수 있겠죠. 가장 처음은 자연철학자들의 시대였죠. 아, 그보다 더 이전으로 갈 수도 있겠네요. 자연철학보다 더 이전으로 가면 신화적인 세계관이 있겠죠. 미토스, myth, 우리 신화, 어, 그리스 로마 신화를 통해서 잘 알 수 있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인류는 제일 처음 좀 거대한 자연현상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위압감, 설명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좀 종교적인 측면에서 해석하려고 하는 접근법이 가장 처음에 이루어졌었던 것 같습니다. 하늘 위, 우리가 발을 디디고 있는 자연보다 더 위에 어떤 초월적인 존재가 인간이 살고 있는 삶을 주관하는 것은 아닌가. 다소 신비주의적인 색채를 가질 수 있는 이런 사고방식이 최초 고대인들의 사유방식을 지배하고 있었던 것이고요. 이것은 비단 서양인들만의 사고방식은 아니죠. 동양이라든지 우리나라 사람들도 고대에 무속과 같은 여러 가지 신화적인 요소의 지배를 많이 받았었습니다. 거기서 한 단계 진일보한 것이 자연에 대해서 정확하게 들여다보자. 자연 철학자들의 시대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인데요. 아르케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르케. 원형이라고도 표현하는데요. 이 세계를 구성하고 있는 가장 근본적이고 본래적인 것은 무엇인가? 자연을 이루고 있는 가장 중요한 근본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했었던 자연 철학자들의 시기가 도래하게 되었죠.
자연 철학자 하면 대표적으로 만물은 물에서부터 비롯된다. 탈레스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탈레스. 뭐 원자설 이야기했던 데모크리토스. 그리고 제가 수학을 조금 싫어하긴 하는데요. 자연에 있는 모든 것들은 수의 지배를 받고 있다. 피타고라스 이런 사람들도 다 유명한 자연 철학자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신화적인 세계관에서 자연으로 시, 시선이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자, 그 자연에 발을 디디고 살고 있는 존재, 그 존재는 바로 인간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인간. 신화에서 자연으로 오고 자연에서 인간의 문제로 관심의 폭이 더 좁고 직접적으로 줄여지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공헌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소피스트들이겠죠. 소피스트들. 소피스트들, 우리나라 말로 이제 번역한 여러 가지 용어들 중에 궤변론자, 이상한 말을 늘어놓는 사람들을 우리가 궤변론자라고 하는데, 치열한 논쟁이라든지 이런 것에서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조금 어, 사리에 맞지 않을 수도 있는 그런 근거들을 가져오는 경우도 극단적으로는 있었다고 해서 궤변론자라고 조금 폄하해서 평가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소피스트를 너무 그렇게 평가절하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자연, 그 속에서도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직접적인 문제로 시선을 돌린 어, 아주 중요한 공헌을 하고 있는 게 소피스트거든요. 지혜를 사랑하는 자들이잖아요. 인간 삶에서 어떤 것들이 유익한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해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당시 이제 그리스 아테네가 직접 민주주의를 실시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의 의견이라든지 이런 것을 보다 효과적으로 내세울 수 있기 위해서 수사학이라든지 웅변술 잘 가르치는 그런 직종에 종사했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아주 약간은 궤변이 있을 수도 있었겠죠. 그런 측면에서 궤변론자라고 조금 같이 평가를 절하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우리 인간의 문제에 고려의 시각을 돌렸다는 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이죠. 어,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소피스트들 중에서 가장 성공한 소피스트, 소크라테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소크라테스. 어, 소크라테스는 이제 이성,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성을 통해 가지고 삶에서 진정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고민을 해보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소피스트가 세속적인 삶에서의 성공, 이것에 대해서 조금 주의를 기울인 반면 그런 소피스트들에 대해서 이제 소크라테스가 비판을 가하잖아요. 비판을 가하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만나서 대화를 쭉 하죠. 실제 소크라테스가 남긴 저작은 없지만 그의 제자인 플라톤 대화편 속에서 등장인물이 소크라테스 아닙니까? 유명한 소피스트들과 만나서 대화의 과정을 통해서 그들이 잘못 알고 있다, 무지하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었죠. 그래서 델포이의 신탁을 받았는데 그리스 아테네에서 가장 현명하고 지혜로운 자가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더니 소크라테스라는 답변이 나왔다고 하죠. 소크라테스는 처음에는 이해를 하지 못해서 왜 내가 가장 지혜롭다고 답변이 나왔을까 고민해보고 이제 결론을 내린 것이, 나 말고 다른 소피스트들은 모두 다 내가 잘 알고 있다라고 주장하면서 그런 지식을 돈을 받고 팔기 위해서 뽐내고 있는데 그들과는 다르게 유일하게 나 혼자만 내가 아직 잘 모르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했다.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로 나가기 위한 첫걸음 아니겠습니까? 무지의 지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내가 잘 모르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참된 지혜로 나아가기 위한 노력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아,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무지를 깨트려 줘야 되겠구나. 뭐 문답법을 통해 가지고 반어법과 같은 기술을 통해서 여러 소피스트들 무지를 깨트려주고 사회 속에서 성공하는 것에만 관심을 가질 것이 아니라 네 영혼의 올바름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라, 이렇게 역설을 했었죠. 그때부터 이제 이성을 중요시하는 소크라테스의 학풍이 시작되어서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까지 내려가게 되는 것이고요. 플라톤 같은 경우는 어, 강의 듣고 계신 선생님들 연령대가 어떻게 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 저는 사실 국민학교를 나왔고요. 그 당시에 서태지와 아이들이 굉장히 인기가 있었는데 교실 이데아라고 하는 히트곡이 있었죠.
어, 학교 현장, 좀 현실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그런 학교 현장의 상위에 이상적인 교육의 모습은 무엇이 있을까, 그것을 그리면서 아마 내놓았던 노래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데아라고 하는 게 무엇의 이상적인 본질을 이야기하는 것이잖아요. 플라톤이 말하는 이데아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플라톤의 제자로서 이성을 중요시하는 소크라테스 학풍은 따랐지만 이 세상을 초월한 곳에 이데아가 있다는 이런 이분법적인 세계관, 현실 세계와 이데아 세계를 나누어서 보는 이분법적 세계관은 과감하게 비판하죠. 만약에 스승인 플라톤 네가 말하는 이데아가 실제로 있다고 한번 인정을 해보자. So what? 그래서 뭐 어떻다는 말인가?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에 존재하지도 않는 이데아가 인간들에게 무슨 유익함을 줄 것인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이성을 가지고 이데아에 대해 생각할 것이 아니라 현실을 들여다보자. 자연과학이라든지 경험과학에 대한 논의를 실제 아리스토텔레스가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성을 중요시하는 철학적인 사조, 현실을 중요시하는 과학적인 사조, 이 두 가지가 조화될 수 있는 sci-fi의 전통이 아리스토텔레스에서부터 연원을 찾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논의의 맥락 속에서 과학과 철학은 서로 무관하게 독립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가지의 접근법이 상호 보완적으로 함께 이루어진다는 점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실 여기서 이제 윤리학 나누어 보는 부분이 다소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고에서 중요하지 않은 부분은 뛰어넘으면서 제가 읽겠지만 이 부분은 계속 연결해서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 삼백오십오 쪽 가장 마지막 줄입니다. 윤리학을 분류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피글리우치가 제안한 sci-fi의 개념을 빌려서 분류하자면 크게 과학적 윤리학과 철학적 윤리학으로 나누어 볼 수 있다. 그리고 철학적 윤리학은 다시 메타윤리학과 규범윤리학으로 나눌 수 있고, 규범윤리학은 이론규범윤리학과 응용윤리학으로 다시 구분될 수 있다. 굉장히 어렵죠. 어, 지금 선생님들 학부 때 당연히 윤리 수업 이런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좀 오랜 정도 윤리에 대해서 좀 독서라든지 공부를 안 하신 선생님들께서는 이 부분은 굉장히 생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구분에서도 다문화 교육과 연결될 수 있는 지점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구분을 들여다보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상적으로 우리가 윤리학, 어떤 행동이 바람직한 것인지, 우리의 행동을 관통할 수 있는 하나의 도덕 원리라든지 도덕 법칙을 어떻게 마련할 수 있는 것인지, 우리가 윤리학이라고 이야기하면 주로 이런 내용들을 머릿속으로 떠올리게 되잖아요. 좋은 삶이란 무엇인가? 어떤 행동이 도덕 법칙에 알맞은 것인가? 우리가 윤리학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가장 직관적으로 떠올리는 이런 내용들은 제가 구분해드린 내용 중에서도 특히 규범 윤리학, normative ethics에 들어가는 내용인 겁니다. 자, 끝까지 가려고 하면 다시 과학적인 윤리학에서부터 시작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잠시 쉬셨다가 sci-fi 이 구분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과학적 윤리학과 철학적 윤리학의 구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